만성 재정 적자를 이유로 폐원을 결정했다. 이 말은 사실은 사실과 다른 게 다릅니다. 우리가 제가 자료를 가져왔지만 우리 경기 도립병원 관련해서 운영 수탁기관 모집을 재공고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새로운 주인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운영을 해왔던 용인 그 병원 유지재단 같은 경우에는 재계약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감사 결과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 그 용인병원 유지재단에다가 우리 그 도립정신병원을 맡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불가피한 조치였습니다. 이번 폐원은. 그렇지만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공공의료를 담당할 도립정신병원을 민간에 위탁한 것이 맞냐라는 겁니다. 우리 그 한국의 공공의료 비중은 OECD 기준으로 하면 기관수는 약 6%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병상 기준으로는 10%밖에 안 됩니다. OECD 국가 기준으로 가장 낮은 비율입니다. 정신병원 기준으로는 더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정신질환자에 대해서 책임을 거의 민간에게 위탁하고 있는 이것이 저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경기도도 의료의 공공성 가치를 중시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민간 영역에게 의료 서비스를 떠넘기는 식의 정책을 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공공의료 정책에 대해서 경기도와 경기도의회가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희망합니다.
네, 자, 강득구 본부장님께 연달아 그럼 질문을 드릴게요.
예.
왜 그러면 민간 업체에 위탁을 또 맡겼을까요?
위탁을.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굉장히 공공의료, 공공성에, 의료의 공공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해오신 분 아닌가요?
예.
예, 그러면 도립 정신병원이라면 경기도에서 어찌됐든 직접적으로 그것을 운영할 수 있는 또 그런 방법은 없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사실 직접 운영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유일하게 우리 그 정신병원은 경기도의 용인 유지재단에서 운영하는 요 병원밖에 없었고요.
네.
우리 그 의정부의
네.
그 경기도 의료원 의정부 병원에 70여 병상이 하나 있긴 하죠. 근데 전 위탁을 하면 관리 비용이 훨씬 더 적게 든다라는 겁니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공공의료에서 적자가 나는 거는 저는 착한 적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근데 최후의 수단으로 경기도가 직접 운영할 생각을 하지 않고 폐원을 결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박사님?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도당국에서 내건 이유는 좀 전에 우리 직접 운영 그것도 이제 해봤지만은 그 도에서 내건 이유는 서울시가 서울시 의료원에 서울정신병원을 이래 위탁을 했다가 운영을 해보니까 상당히 도저히 감당이 안 돼, 적자 감당이 안 돼가 작년 연말에 결국은 포기를 하고 이제 안 하기로 폐원을 결정했다.
네. 음, 음.
그래서 결국 이제 도에서 공식적으로 내거는 이유는 뭐 적자 문제라든지 정부 정책이 또 탈의료 기관화해서 인권 문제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병원에 수용 안 하고 일반 그 사회적으로 이제 하는 그런 문제, 또 정신병원의 병상수가 한 2,500여 개나 지금 과잉 공급이 되고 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도에서는 지금 용인 정신병원 도립병원을 폐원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 박사님께 질문 드릴게요. 그 말씀 때문에 그런데요. 월 적자가 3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환자가 보니까 155명이나 돼요.
예.
그러면 155명을 치료하는데 월 적자가 3천만 원이라면 저는 그게 큰 액수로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그 용인 그 정신병 가보 뭐 어디 계신지 어디 있는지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용인 정신병원 개인이 운영한 용인 정신병원, 그다음에 도립 정신병원, 노인 전문병원이 전부 같은 군에 있습니다. 군에 있다 보니까 2017년까지는 82년도 설립해서 2017년까지는 그 회계가 독립회계가 하지 않고 전부 그 용인 개인이 운영한 정신병원, 도립 정신병원과 같이 운영을 했습니다.
음,
용인 유지.
음.